신명기 육 장 사 절에 이스라엘아 들어라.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여호와를 사랑하라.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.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서든 길을 갈 때든 누워 있어도 일어날 때에든 이 말씀을 구절할 것이라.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. 그 다음 보세요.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라. 여기서 문설주가 바로 뭐냐? 저 앞에 붙어있는 예, 그 히브리 말로는 메주조, 메주자 해가지고 메주자가 바로
이 플래시가 와 있어요. 플래시 끄셔도 될 것 같아요.
저 안에 저 안에 신명기 육 장 말씀을
예. 됐어?